이게 너희 아빠가 만들었다는 쓸모없는 퍼즐 조각이야.
차가운 겨울밤 보육원 철문 앞에 두 아이가 서 있었습니다. 여자의 목소리가 얼음장처럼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눈 내리는 바닥 위로 툭 던져진 두 개의 퍼즐 열쇠고리. 12살 쌍둥이 남매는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주워들며 멀어지는 여자를 바라봤습니다.
절대 날 찾을 생각하지 마. 너희랑 인연은 여기까지니까.
그렇게 여자는 어린 남매를 버려두고 떠났습니다.
오빠, 우리 이제
괜찮아, 오빠가 꼭 지켜줄게.
하지만 남매를 버린 그 여자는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방금 던져준 그 퍼즐 조각이 훗날 자신의 모든 것을 무너뜨릴 열쇠가 될 줄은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모든 일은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2년 전 민준과 민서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아빠가 있었습니다. 중견 제약회사 연구소장이었던 이한수는 획기적인 항암제 개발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아빠. 현관문이 열리자 두 아이가 달려와 안겼고 한수는 아이들을 꼭 껴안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쌍둥이. 오늘 학교에서 뭐 배웠어? 3년 전 아내를 잃었지만 한수는 아이들을 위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아빠가 평생 지켜줄게. 엄마 몫까지. 밤이 되면 한수는 홀로 식탁에 앉아 아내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렇게 1년이 흘렀을 때 대학 후배였던 장미란이 한수의 삶에 들어왔습니다. 선배님, 오랜만이에요. 38살의 차분한 여자 미란은 한수의 외로움을 이해하는 듯했고 아이들에게도 다정했습니다. 민준아, 민서야, 아줌마가 케이크 만들어 왔어. 아이들은 다정한 미란을 금세 따랐고 한수도 조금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6개월 후 한수는 미란에게 청혼했습니다. 작은 예식장에서 결혼식이 열렸고 아이들이 꽃을 뿌리며 새 엄마를 반겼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 뒤에 숨겨진 감정이 사랑이 아니라 차가운 계산이라는 사실을 한수는 몰랐습니다. 결혼 3개월 후 한수의 연구는 마침내 결실을 맺기 직전이었습니다. 이한수 박사님, 축하드립니다. 특허 신청 바로 가능합니다.
한수는 집으로 돌아와 미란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보, 연구가 성공했어. 특허만 나오면 우리 평생 걱정 없어. 미란의 눈빛이 묘하게 반짝였습니다. 축하해요, 여보. 하지만 그날 밤 미란은 어둠 속에서 차갑게 계산했습니다. 특허권만 내 손에 들어온다면 방법은 하나뿐이야. 미란은 소리 없이 지독하게 잔인한 계획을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미란의 계획이 실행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한수는 실험실에서 마지막 데이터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특허 신청을 위한 최종 점검이었습니다. 이제 정말 끝이 보이네. 밤 11시 실험실에는 한수 혼자만 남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험기구를 정리하던 순간 이상한 냄새가 났습니다. 뭐야 이게? 화학약품 보관실 쪽에서 불길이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한수는 소화기를 들었지만 불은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안 돼, 연구 자료가. 한수는 책상으로 달려가려 했지만 천장에서 불타는 잔해가 떨어지며 길을 막았습니다. 연기가 폐를 파고들었습니다. 민준아, 민서야. 마지막 순간 한수의 머릿속에는 오직 아이들만이 떠올랐습니다. 새벽 2시 소방차 사이렌이 울려 퍼졌습니다. 1시간 후 불길이 잡혔고 소방관들이 건물 안에서 한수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한 분 발견했습니다. 이한수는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42살의 너무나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새벽 4시 미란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남편분께서 실험실 화재로. 미란은 비명을 질렀지만 수화기 너머로 들리지 않는 곳에서 입가에는 차갑고 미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화재 원인은 전기 합선으로 결론 지어졌습니다. 단순 사고입니다, 부인. 사실 전날 밤 미란은 실험실 열쇠를 복사해 화학약품 보관실의 안전장치를 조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한 사고처럼 보이도록 계획했고 그 계획은 성공했습니다. 빈소가 차려졌습니다. 미란은 통곡했고 조문객들은 위로를 건넸습니다. 민준과 민서는 아빠 영정 앞에서 목이 쉬도록 울었습니다. 그때 백발의 노인, 아이들의 외할아버지 최영태가 들어왔습니다. 78세의 전직 판사 출신인 영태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빈소를 관찰했습니다. 외할아버지. 아이들이 달려가 안기자 영태는 아이들을 꼭 껴안으며 조용히 미란을 주시했습니다.
3일장 내내 영태는 주변을 살폈습니다. 사위의 갑작스러운 죽음, 완벽해 보이는 사고, 그리고 지나치게 차분한 여자. 내 사위가 정말 사고로 죽었을까? 오랜 법조인의 직감이 속삭였습니다. 장례 마지막 날 밤, 영태는 조용히 실험실 화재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검게 그을린 건물을 둘러보던 중 불에 녹아내린 전열기 잔해를 발견했습니다. 전기합선? 실험실에 전열기가 있을 이유가 없어. 이건 계획된 범죄야. 영태가 증거를 수집하는데 뒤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여기서 뭐 하세요? 미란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차갑게 빛나는 눈빛이 영태를 향했습니다. 돌아가시죠. 몸 조심하셔야죠. 미란의 다정한 목소리 속에 담긴 경고를 영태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여자가 내 사위를 죽였어. 영태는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증거가 부족했고 무엇보다 손주들이 위험했습니다. 조심해야 해. 사위의 죽음을 밝히고 손주들을 지켜야 해. 영태의 머릿속에서 계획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장례가 끝나고 미란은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민준아, 민서야, 너희 아빠가 돌아가셨으니 엄마 혼자 키우기 힘들 것 같아. 잠깐 다른 곳에서 지내야겠어. 무슨 말씀이세요? 그날 저녁 미란은 두 아이를 차에 태워 한 시간을 달렸습니다. 도착한 곳은 보육원이었습니다. 눈발이 날리는 추운 저녁이었습니다. 여기서 지내. 미란은 주머니에서 퍼즐 열쇠고리 두 개를 꺼냈습니다. 이것도 가져가. 너희 아빠가 만들었다던 쓸모없는 장난감. 미란은 퍼즐 조각을 아이들 발치에 던졌습니다. 그것이 훗날 자신을 파멸로 이끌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말입니다. 엄마, 절대 날 찾지 마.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야. 미란은 차를 몰고 떠났습니다. 민준이 퍼즐 조각을 주우며 동생을 안았습니다. 민서야, 괜찮아. 우리 둘이 있잖아. 그날부터 쌍둥이의 보육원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밤마다 두 남매는 퍼즐 조각을 꼭 쥐고 울었습니다. 한편 외할아버지 영태는 손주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미란에게 전화했지만 계속 핑계만 댔습니다. 일주일 후 영태는 직접 미란의 집을 찾아갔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이들을 어디 보냈구나. 영태는 사설 탐정을 고용했습니다. 일주일 후 탐정이 보고서를 가져왔습니다. 아이들은 보육원에 있습니다.
그리고 화재 발생 전날 장미란 씨가 실험실 근처에서 목격되었습니다. CCTV에 찍혔어요. 영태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 여자가 모든 증거를 모아야 해. 하지만 그날 저녁 두 명의 남자가 영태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최영태 씨, 정신과 전문의입니다. 망상 증세가 있다고 의뢰하셨습니다. 뭐? 난 멀쩡해. 남자들은 영태를 붙잡아 강제로 주사를 놓았습니다. 의식이 흐려지며 영태는 쓰러졌습니다. 깨어났을 때 영태는 요양원 병실에 있었습니다. 날 왜 여기 가뒀어? 가족분께서 입원시키셨습니다. 치매와 망상 증세가 있으시다고. 간호사는 강제로 약을 먹였고 영태는 정신이 몽롱해졌습니다. 다음 날 미란이 면회를 왔습니다. 여기서 조용히 계시면 돼요. 내년이 내 사위를 죽였어. 헛소리 그만하세요. 치매 증상이 심하시네요. 미란은 요양원 원장에게 두둑한 현금 봉투를 건네며 당부했습니다. 철저히 관리해 주세요. 절대 밖에 나가지 못하게. 영태는 요양원에 갇혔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간병인을 설득해 오랜 친구인 변호사 정우진에게 몰래 연락했습니다. 한 달 후 밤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영태야, 나야. 창문 밖에 정우진이 서 있었습니다. 영태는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사위의 죽음, 아이들 새엄마의 범행, 손주들이 보육원에 버려진 것까지 증거를 모아야 해. 도와줘. 알겠어. 내가 돕지. 그날부터 정우진은 조용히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미란은 한수가 남긴 연구 자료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자신을 공동 발명자로 등록해 특허를 신청했고 석 달 후 승인되었습니다. 미란은 대형 제약회사에 기술을 팔아 200억 원을 손에 넣었습니다. 그 돈으로 제약회사를 세웠고 5년 만에 중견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장미란 대표, 성공 비결이 뭡니까? 고인이 된 남편의 뜻을 이어받았을 뿐입니다. 미란은 언론에서 훌륭한 미망인으로 칭찬받았습니다. 요양원에 갇힌 영태와 변호사 정우진은 여전히 증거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우진아, 아이들은 어떻게 지내? 보육원에서 잘 지내고 있어. 내가 후원금을 보내고 있으니 걱정 마. 하지만 요양원의 영태는 병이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폐암 말기 6개월이었습니다.
우진아, 아이들을 한 번만 보고 싶다. 정우진은 밤에 몰래 영태를 빼내 보육원으로 갔습니다. 5년 만에 재회한 손주들은 이제 17살이 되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미안하다. 너희를 지키지 못해서. 영태는 아이들을 안으며 편지 봉투를 건넸습니다. 20살이 되면 열어봐. 그리고 퍼즐 조각 잘 간직해라. 그 속에 모든 게 숨겨져 있단다. 이분은 정우진 아저씨야. 앞으로 너희를 도와주실 거야. 1시간 후 영태는 차 안에서 정우진에게 당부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아이들을 입양하고 성도 바꿔줘. 미란이 찾지 못하게. 청담동 집 지하 금고에 모든 증거와 재산이 있네. 퍼즐 조각의 숫자가 비밀번호야. 명심할게. 한 달 후 최영태는 요양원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민준아, 민서야. 할아버지가 준비한 것들로 꼭 복수하렴. 장례식에 참석한 미란은 안심했습니다. 이제 완벽해. 아무도 나를 막을 수 없어. 하지만 미란은 몰랐습니다. 영태가 남긴 것들이 언젠가 자신을 파멸로 이끌 시한폭탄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영태의 장례 후 정우진은 쌍둥이를 입양하고 성을 바꿨습니다. 강민준, 강민서는 정민준, 정민서가 되었습니다. 너희를 지키기 위해서야. 그 여자가 찾지 못하게. 정우진은 아이들을 정성껏 키웠습니다. 시간이 흘러 민준은 법학과, 민서는 경영학과에 진학했습니다. 드디어 20살 생일, 정우진이 편지 봉투를 꺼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남기신 편지야. 민준이 떨리는 손으로 열었습니다. 사랑하는 손주들아, 너희 아빠의 죽음은 사고가 아니었다. 장미란이 실험실에 불을 질렀다. 증거는 청담동 집 지하 금고에 있다. 퍼즐 조각의 숫자가 열쇠다. 아버지를 위해 복수해 주렴. 두 남매는 충격에 떨었습니다. 다음 날 세 사람은 청담동 옛집 지하로 갔습니다. 거대한 금고 앞에서 민준과 민서는 퍼즐 조각을 열었습니다. 각 숫자의 첫 번째 자리. 금고 문이 열렸습니다. 안에는 CCTV 영상, 화재 조작 증거, 은행 거래 내역, 회사 지분 증서가 가득했습니다. 너희 아빠가 미래바이오의 원천 기술 개발자야. 너희가 지분 51%의 정당한 소유자야. 그 여자가 모든 걸 훔쳐갔어. 우리가 복수해야 해. 하지만 정우진이 말했습니다. 지금은 안 돼. 저 여자는 10년간 쌓은 권력이 있어. 내부에서 무너뜨려야 해.
회사에 들어가서 현재 비리까지 찾아내. 시간이 걸릴 거야. 10년, 어쩌면 더. 괜찮아요. 아빠를 위해서라면. 그날부터 쌍둥이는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완벽한 이력서를 만들었습니다. 3년 후 정민준은 미래바이오 법무팀에 합격했습니다. 첫 출근 날 민준은 회사 건물을 올려다보며 다짐했습니다. 아빠, 이제 시작이야. 13년 만에 돌아온 아빠의 회사였습니다. 법무팀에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고 복도를 걷는데 갑자기 문이 열렸습니다. 세련된 정장을 입은 여자가 걸어 나왔습니다. 장미란. 이제 50대가 된 그녀는 여전히 차가운 눈빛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란이 민준을 스쳐 지나가다 걸음을 멈췄습니다. 신입사원인가? 네, 대표님. 오늘 첫 출근한 법무팀 정민준입니다. 미란은 민준의 얼굴을 빤히 살폈습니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지만 이내 고개를 저었습니다. 눈앞의 청년은 성도 정씨였고 소년이었던 민준의 모습은 미란의 기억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열심히 해. 감사합니다. 멀어지는 미란의 뒷모습을 보며 민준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날 못 알아보는구나. 6개월 후 동생 민서도 미래바이오 경영기획팀에 입사했습니다. 정민서 씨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남매는 회사에서 모르는 척했습니다. 성도 같았지만 남매라는 사실을 숨겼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날부터 두 사람은 밤낮 없이 증거를 모았습니다. 민주는 법무팀에서 계약서와 소송 자료를 복사했고 민서는 경영기획팀에서 재무 데이터를 추적했습니다. 오빠, 이거 봐. 미란이 유령 회사를 통해 회사 돈을 빼돌린 증거야. 좋아. 계속 모아. 3년이 흘렀습니다. 민준과 민서는 능력을 인정받아 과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 과장님들. 감사합니다. 5년이 더 지나고 두 사람은 부장이 되었습니다. 미란은 두 사람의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정민준, 정민서 부장. 두 분 정말 회사의 기둥이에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하지만 두 사람의 눈빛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10년이 되던 해 드디어 충분한 증거가 모였습니다.
저녁, 민준과 민서는 정우진의 사무실에서 만났습니다. 이제 충분해. 증거도 다 모았어. 그래, 이제 시작하자. 세 사람은 금고에서 가져온 할아버지의 증거와 10년간 모은 미란의 비리 증거를 펼쳐놓았습니다. 아빠, 할아버지, 지켜봐 주세요. 긴급 이사회가 소집되었습니다. 회의실 상석에 앉은 미란이 묻습니다. 정이사, 무슨 안건인가? 민준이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안건은 하나입니다. 2005년 9월 15일 이한수 박사 살인 사건의 재조사입니다. 순간 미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영상이 재생되었습니다. 실험실에 침입하는 미란의 CCTV, 화재 조작 증거, 은행 거래 내역. 이건 조작이야. 조작? 당신이 10년간 빼돌린 비자금 50억 내역도 조작인가요? 이미 검찰에 넘겼습니다. 민준과 민서가 동시에 목에서 퍼즐 조각을 꺼냈습니다. 미란의 눈동자가 공포로 뒤흔들렸습니다. 기억나요? 보육원 앞에서 쓸모없는 장난감이라며 던졌던 퍼즐 조각. 할아버지가 금고에 숨겨둔 비밀번호였어요. 민서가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우리 성은 정씨가 아니에요. 이한수의 자녀 강민준, 강민서입니다. 미란이 실성한 듯 웃었습니다. 증거가 있어도 이 회사는 내 거야. 민준이 마지막 카드를 던졌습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여기 이한수 박사의 원천 특허 지분 51% 원본 증서가 있습니다. 당신은 오늘부로 해임입니다. 회의실 문이 열리며 검찰이 들어왔습니다. 장미란 씨 살인 교사 및 횡령 혐의로 체포합니다. 수갑이 채워진 미란이 끌려나갔습니다. 아빠, 할아버지. 민준과 민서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란이 체포된 후 긴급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강민준, 강민서 이사를 공동대표로 추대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동의합니다. 만장일치로 결정이 났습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취임식에서 두 사람이 선언했습니다. 정직과 투명성을 최우선으로 회사를 이끌어가겠습니다. 6개월 후 법정에서 최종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피고인 장미란에게 살인 교사죄로 무기징역, 횡령죄로 징역 10년, 총 무기징역을 선고한다. 판사의 망치가 울렸습니다. 미란은 주저앉았습니다. 법정을 나오며 민준과 민서는 하늘을 보았습니다. 정우진이 다가와 두 사람을 안았습니다. 잘했어. 아빠랑 할아버지가 자랑스러워하실 거야. 미래바이오는 두 남매의 경영 아래 정직하고 투명한 회사로 거듭났습니다. 퍼즐 조각은 여전히 두 남매의 목에 걸려 있었습니다. 한때는 버려진 아이들의 유품이었고 금고의 열쇠였으며 복수의 상징이었던 그것은 이제 사랑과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몇 년 후 미래바이오는 업계 1위로 성장했습니다. 강민준, 강민서 대표 올해의 경영인으로 선정되셨습니다. 시상식에서 민준이 소감을 말했습니다. 이 상은 아빠 이한수, 할아버지 최영태, 그리고 아버지 정우진께 드립니다. 객석의 정우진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하늘 어딘가에서 할아버지와 아빠가 미소 지으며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린 나이에 버려진 쌍둥이가 가장 값진 복수를 완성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아빠와 할아버지의 명예를 되찾고 정의를 실현한 것이었습니다. 아빠, 할아버지, 약속 지켰어요. 13년이라는 긴 기다림 끝에 약속을 지켰습니다. 퍼즐 조각에 담긴 할아버지의 사랑과 지혜가 쌍둥이를 지켜주었고 인내와 준비가 완벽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로부터 2년 후 민준과 민서는 아버지의 연구소를 재건했습니다. 이한수 기념 연구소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새롭게 지어진 연구소 입구에는 아버지의 사진과 함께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헌신한 과학자 이한수를 기리며. 민준이 제막식에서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단순히 신약을 개발한 과학자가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고통받는 환자들을 위해 평생을 바친 분이셨습니다. 이 연구소는 아버지의 정신을 이어받아 인류를 위한 연구를 계속할 것입니다. 민서가 이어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최영태 전 판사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정의를 위해 싸우셨습니다.
우리는 두 분의 가르침을 잊지 않겠습니다. 연구소 한쪽에는 최영태 정의 장학재단이 설립되었습니다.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을 위한 장학금을 지원하는 재단이었습니다. 보육원에서 자란 아이들, 부모를 잃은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어요. 우리처럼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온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첫 장학금 수여식에서 10명의 아이들이 장학증서를 받았습니다. 민준과 민서는 한 명 한 명 악수하며 격려했습니다. 포기하지 마. 반드시 너의 꿈을 이룰 수 있어. 아이들의 눈에서 희망의 빛이 반짝였습니다. 그날 저녁 민준과 민서는 정우진과 함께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묘소를 찾았습니다. 두 개의 비석 앞에 꽃을 놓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빠, 할아버지, 우리 왔어요. 민준이 퍼즐 조각을 꺼내 비석 앞에 놓았습니다. 이 퍼즐 조각으로 우리는 진실을 찾았어요. 복수도 했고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이게 단순히 복수를 위한 열쇠가 아니었다는 걸. 민서가 말을 이었습니다. 이건 할아버지가 우리에게 남긴 사랑의 메시지였어요. 포기하지 말고 준비하고 인내하라는 가르침이었어요. 정우진이 두 사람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영태야, 한수야. 아이들이 이렇게 훌륭하게 자랐어. 너희가 남긴 사랑이 이 아이들을 지켜줬어. 바람이 불어와 나뭇잎들이 살랑거렸습니다. 마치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민준과 민서는 일어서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아빠, 할아버지, 이제 편히 쉬세요. 우리가 두 분의 뜻을 이어갈게요. 해가 구름 사이로 빛을 비추며 따뜻하게 세 사람을 감싸 안았습니다. 퍼즐 조각 두 개는 이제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전해야 할 메시지는 이미 두 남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사랑은 죽음보다 강하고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밝혀지며 정의는 결국 승리한다는 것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준비하며 인내한다면 반드시 기회가 온다는 것을, 이것이 할아버지가 손주들에게 남긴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포기하지 마십시오. 준비하고 기다리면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그리고 정의는 결국 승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